따자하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쌤입니다. 요즘 우리 길버디지톡과 천하제일 중국어가 도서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정말 많은 교재들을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많이 참여해 주시고 우리 영상 주변 친구들에게 많이 공유도 해주시고 구독 좀 시켜주세요.
加油！
감사합니다. 도서 이벤트의 첫 번째로 하고 있는 교재는 바로 이겁니다. 네이티브는 쉬운 중국어로 말한다 인데요. 이 중에서 제가 뽑은 좀 괜찮은 문장들 공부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재밌게 공부해요. 먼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하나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
好的。
오늘은 백오십일 페이지로 인터넷 쇼핑에 관한 내용 공부해 보겠습니다. 인터넷 쇼핑에 관한 내용 중에 뭐 내용이 이게 제 입장에서는 좀 신선했어요. 나 레깅스 샀어. 레깅스가 打底裤라고 해서요. 왜 레깅스를 打底裤라고 하는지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打底, 打底라고 하는 게 뭐냐면 기초를 다지다, 초고를 완성하다, 밑그림을 그리다라는 게 打底라고 해요. 밑에 이렇게 책에 설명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팁으로 그걸 지금 읽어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간단히 뭐 요기하는 거, 그러니까 식사하기 전에 약간은 吃点东西垫垫肚子 이거 있죠. 垫垫肚子不饿了. 그래서 打底儿이라고도 한다. 打底라고 하는데 어떤 일에 있어서 그러니까 밑바탕이 되는 그런 행동이죠. 행위죠. 그래서 옷을 입는 것을 대입하면 겉옷을 입기 전에 기초로 내의 등을 속옷을 입는 것. 그래서 레깅스 역시 피부에 바로 닿는 打底, 어, 바지이기 때문에 打底裤라고 한대요. 打底裤. 이런 이제 팁들도 잘 나와 있어요. 打底儿. 그리고 打底에는 마음이 안정되다는 뜻도 있고요. 짧은 바지나 짧은 치마 이런 걸 입을 때 맨살이 드러나지 않도록 레깅스를 받쳐 입으면 마음이 좀 편해진다. 이런 의미로 打底裤라고 합니다. 야, 打底裤에 대해서 이렇게 또 재밌는 설명이 나와 있네요. 자, 그럼 먼저 해볼게요. 나 오늘 레깅스 샀어. 어때? 이런 표현이 있어요. 나 오늘 레깅스 샀어. 어때? 그러니까 我买了打底裤。我买了打底裤。怎么样? 어때? 이렇게 물어본 거죠. 我买了打底裤。怎么样? 오, 不错. 괜찮은데? 是网购的吗？是网购的吗？是网购的吗? 오늘의 포인트죠. 网购, 网购라고 하는 게 인터넷에서 주문하다, 구입하다. 즉 인터넷 쇼핑을 말하는 거죠.
网购的吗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런 다음에 是的, 음 그래 라고 한 다음에 인터넷 쇼핑이 실제로 상점, 가게에 가서 사는 것보다 더 싸, 훨씬 싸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网购比实体店 요게 포인트입니다. 实体店,实体店이라고 하는 게 실제로 물건을 판매하는 가게. 实体店 실체점이죠. 实体店에서 사는 것보다 便宜很多 한참을 싸다. 근데 이때 중요한 포인트가 비자를 이용한 비교문에서는 이거 우리 중포자에도 잘 나와 있어요. 잘 확인하시고요. 자, 근데 이게 그 비자를 이용한 비교문에는 很 쓸 수 없다 그랬죠. 그러니까 网购比实体店很便宜 그러면 B 틀린 거예요. 그런데 형용사를 便宜라고 쓰고 그 뒤에 很多 이거를 보어로 쓰면 오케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网购比实体店便宜很多 요건 된다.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상점에 가게 가서 사는 일은 아주 적어요. 所以呢我很少去很少去实体店买衣服 이렇게 쓰기도 하죠. 또는 实体店에 가가지고 직접 물건을 보고 그 다음에 网购로 구입하신 분들도 있죠. 很少去很少很少가 아주 적다란 말이고요. 很少去实体店买衣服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明白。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나 레깅스 샀어. 어때? 我买了打底裤怎么样? 오, 괜찮은데 인터넷 쇼핑한 거야? 오, 不错。是网购的吗? 그래, 是的。网购比实体店便宜很多。网购 인터넷 쇼핑이 比实体店 실제 가게보다 便宜很多。是的，网购比实体店便宜很多。所以我很少去实体店买衣服。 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주변에 우리 중국어하세 천하제일 중국어 많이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꼭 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에 구독자가 좀 정체 중입니다. 여러분 구독 많이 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오늘도 신나게 중국어 하세! 여러분, 이제 마스크는 선택이 아닌 필수인 거 아시죠? 필요한 마스크는 우리 천하제일 중국어 후원기업에서 구입해주세요. 네이버 검색창에서 썸데이 마스크 검색하고 배송 요청란에 천하제일 중국어라고 입력만 해주시면 됩니다. 좋은 마스크 쓰고 건강 잘 지킵시다. 튼튼해요.
很好，非常感谢，加油！